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와 함께 비건 이야기를 해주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소비자학 석사과정에서 공부하고 있는 대학원생 비건 지향인 이호영이라고 합니다.
네, 네. 호영 씨가 지난주에는 저희에게 비건 생활에 대해서 뭐 가치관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저희가 비건 외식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채식이나 비건을 할 수 있는 식당들은 어떤 식당들이 있는지, 또 이런 비건을 지향하시는 인플루언서 분들은 어떤 분들이 계시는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외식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호영 씨는 보통 어떤 곳에서 어떤 비건 음식을 좀 즐기시는지 그걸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망원동의 쉐발라리랑 다켄시엘 그리고 뭐 그리니 망원 이런 곳에 가서 식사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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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태원에 있는 카무플라주에 가서 오렌지 치킨에 <laughs> 와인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요.
음, 음. 어, 네. 어, 음, 음,
더 이제 혼술을 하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성대에 있는 찡쪽바에 가서 칠리 만두 이런 거.
음, 어, 어. 지금 여러분 검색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실제로 이런 비건 식당들이 좀 많아지고 있다는 거를 좀 체감하세요?
어, 네. 검색을 하다 보면 새로운 곳이 또 발견이 되고 여기가 또 오픈이 됐대라는 정보를 또 얻게 되고 그리고 최근에는 농심이나 풀무원 같은 대기업, 네, 에서도 플랜츄드나 뭐 여러 가지 좀 레스토랑식으로 비건 외식 업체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행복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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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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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스타벅스에서도 우유 대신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좀 많아졌잖아요. 어, 그런 변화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그런 식당을 좀 이용해 보시면서 그래도 아쉬웠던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은 아무래도 어, 일반 음식점에 비해서는 많지는 않아요. 이게 많아졌다라는 저의 어떤 체감인 거지, 실질적으로, 그렇죠.
음, 음, 음. 좀 더 일반화됐으면 좋겠는데. 음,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게 일반 외식업과 비교해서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음식의 가짓수라든지 좀 종류가 조금 한정되거나 좀 동일하거나 이런 경우들, 그런 음식 개발이 아직 충분치 않은 게 조금 아쉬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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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일반 그 식생활에서는 밀키트라던가 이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채식이나 비건도 밀키트 같은 게 있어요?
어, 네, 있습니다.
어,
밀키트보단 간편식으로 상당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오, 그렇군요. 채식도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군요.
네.
그럼 이런 채식 식당이나 밀키트 같은 거는 어떻게 찾아보세요? 정보 검색을 어떻게 하세요?
주로 인스타그램 페이지에서 그런 신상품이 나올 때마다 알려주는 그런 정보 페이지를 항상 팔로우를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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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걸 찾아보다 보면은 또 알고리즘으로 잘 뜨기도 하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주변에서 제가 비건을 지향하는 걸 알고 있어서 알려주세요.
음.
<laughs>
아, 이런 식당이 있다더라.
네, 같이 가자.
아, 어, 오, 어, 어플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어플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니면은 이렇게 사서 주기도 하고 정보를 알려주기도 하고. 어플은 어, 채식 한 끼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음, 음,
거기에서는 채식 식당을 삼백 미터부터 한 삼 킬로미터까지 금방 현 위치에서 어떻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지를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지도도 어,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 기능이 있어서 인스타그램 피드 올리듯이 일상과 채식 어떤 레시피나 이런 걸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음, 음, 어, 네, 네네네. 어, 오, 인스타그램이나 그 유튜브에 계신 인플루언서 중에서 좀 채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어, 네.
음,
초식마녀라고 되게 비건계의 연예인 <laughs> 같으신 분이 계셔서 그분 유튜브도 하시고 인스타그램으로도 만화도 그리시고 되게 활발하게 비거니즘에 대해서 뭐랄까 정보를 제공하고 하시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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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배우 중에서 임세미님이라고도 계시는데 그분도 배우 활동도 되게 열심히 하시면서도 채식을 뭔가 더 확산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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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디빌더 이도경 님이라고 또 계시는데 채식 비건식을 하면서 근육이 막 이러, 이, 이따만 하시거든요.
아, 아, 어.
<laughs> 네.
어떻게 그렇게 근육을 키우셨을까요?
사실은 그 단백질이라는 게 합성이 되는 게 그 식물 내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 성분을 만드는 건 채소다.
아,
근데 그걸 먹은 동물들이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걸 섭취함으로써 인간이 네, 단백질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채식만으로도 충분히 근육을 키울 수 있다.
아, 아, 그렇군요. 어,
그리고 이제 해외 스타들 중에서도 아리아나 그란데나 아니면 빌리 아일리시나 그리고 제가 유포리아라는 드라마 되게 열심히 잘 봤는데 젠다이아 그 배우도 비건을 지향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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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예쁘고 반짝반짝한 분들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닮고 싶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어, 요즘은 예쁘고 반짝반짝한 분들이 더 채식이나 비건을 지향하시는 것 같아요. 도영 씨처럼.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일상에서도 사 먹는 외식 말고 채식 요리 같은 것도 하세요?
네.
어떤 간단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레시피 같은 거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가장 도전하기 쉬운 거는 월남쌈이 아닐까 싶어요.
음, 음,
두부를 잘 이렇게 따뜻하게 프라이팬에다가 구운 다음에 채소 잘 정리해서 잘 랩에 싸가지고 이렇게 소스에 찍어 먹는 거?
음, 음, 음,
그것만큼 누군가를 초대했을 때 가장 건강하고 맛있고 좋은 레시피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어, 비건 레시피라는 게 사실 근데 별게 없어요.
음,
뭔가 비건 음식은 뭐가 달라? 비건 음식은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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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되게 상당히 많은데요.
그냥 일반적인 음식 레시피에 동물성 재료를 그냥 빼주시면 그게 다 비건 음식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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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뭐 된장찌개를 끓이는데 돼지고기나 아니면 소고기를 넣는 경우들이 꽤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걸 그냥 제외하시고 두부를 넣어주시면 비건 메뉴가 되기도 하는 거죠.
음. 자, 앞으로 한국의 비건 문화가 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앞으로 좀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방금 비건 문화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이 문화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상당히 희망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한국에 있어서 약간 원하는 방향성이라고 한다는 건 진짜 비건 문화가 되는 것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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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는 뭔가 트렌드로 여겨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잠깐 반짝이는 유행처럼 화장품 많이 나오고 비건에 관한 음식, 냉동식품 많이 나오고 그러다 뭔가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도 많이 어, 느끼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정말 하나의 문화로서 존중이 되고 이해가 되고 외식을 하러 나갔을 때도 충분히 그런 인프라가 좀 구성이 돼서 굳이 나 비건 식당이야, 나 비건 카페야 라고 하는 간판을 세운 식당 뭐 외식업이 없다고 하더라도 옵션으로라도 아, 이거 이렇게 빼면은 비건식으로 채식 식단으로 먹을 수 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한국에 많이 좀 조성이 됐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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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나의 문화로서 어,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최근에 저도 희망적인 음, 부분을 하나 보고 있다면은 최근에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 이제 해외에 나가서 식당 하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이제 식당 메뉴 구성하시는 걸 보면 꼭 채식 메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제 물론 이제 외국계는 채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방송을 만드시는 분들이 그걸 의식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화가 될 수 있는 뭐 희망이 아닐까?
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최근에 했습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약간 또 한국 사회에 있어서 한국, 한국 기업들에게 바라는 게 있다면
어, 좋습니다. 한국 기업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지세대의 비건 지향인 대표로 한마디 해주세요.
네, 바랍니다.
네.
네, 어, 한국 기업들이 해외에 진출을 할 때는 이제 채식주의를 하는 인구들이 꽤 상당하다는 걸 알아서 그걸 타겟으로 여기고자 비건이나 어, 채식 그런 상품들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진라면이나 아니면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에도 비건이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서 출시가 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한국의 경우에는 그런 역할을 아직 잘 해주고 있지 않아서
오. 그걸 그대로 한국에 출시를 하면 될 텐데 그게 또 문제가 있나 보네요.
그쵸.
네. 네.
네, 아직 그런 소비자층이 충분치 않다고 여겨지나 봐요.
아. 아.
그래서 불닭볶음면을 비건으로 먹고 싶은데 참고 있습니다.
아. 아, 네.
관계자분이 보고 계신다면 <laughs> 한번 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저희랑 이제 비건의 외식 생활에 대해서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